여러분 안녕하세요. 영양사 윤뻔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퇴근을 하고 좀 급하게 카메라를 켜게 됐어요. 어, 영양사 시험이 얼마 전에 끝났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이 궁금해할 만한 내용으로 영상을 준비했으니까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는 영양사를 지금 현재 사 년째 일하고 있고요. 많은 영양사 선생님들이 일하시는 단체급식에서 일하지 않고 있고요. 어, 요즘 많이 들어보셨죠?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의 영양사로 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체급식 영양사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가 뭘까 궁금해하시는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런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가 궁금하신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을 위한 영상이니까 궁금하신 것들 잘 지켜봐 주세요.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관리 대상이 바로 어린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린이집이나 지역아동센터와 같이 어린이들 또는 성장기 청소년들이 있는 기관에 백 명 이하인 기관은 영양사를 두지 않아도 돼요. 그렇기 때문에 영양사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곳에서도 집단급식과 급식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영양사의 관리가 반드시 필요한 곳입니다. 이럴 때 나라가 안전하고 위생적이고 영양적인 급식을 위해 나라에서 세운 영양사들이 필요해지게 되는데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태어난 곳이 바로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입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한 소도시 지방군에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로 일하고 있고요. 현재 저는 제가 일하는 소도시의 군에 있는 모든 어린이집, 사립유치원, 그리고 지역아동센터, 청소년센터의 영양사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의 영양사는 도대체 무엇을 일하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어, 이거는 좀 당황해질 것 같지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크게 영양팀, 기획팀, 그리고 위생팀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영양팀은 말 그대로 영양관리를 하는 곳이에요. 이곳에서 하는 일은 대략적으로 식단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어, 식단을 관리하고 있고요. 어린이집에 직접 나가서 이 식단대로 급식이 나가고 있는지, 식단의 양은 얼마나 되는지, 아주 간단하게는 알레르기 아동을 잘 관리하고 있는지, 이런 여러 가지 항목들을 점검하고 관리하고 식단을 계획해서 제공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기본적인 영양사 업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영양팀의 영양사들은 영양관리, 식단관리를 주요 업무로 하고 있고요. 또 부수적인 업무로는 어린이의 영양교육을 도맡아서 하고 있고, 어린이 영양교육 자료를 개발하기도 하고요. 조리원 선생님들, 원장 선생님들, 그리고 학부모님들, 어, 또 기타 여러 대상에게 영양교육을 해드리고 그런 영양교육 자료를 직접 개발하는 것도 영양팀의 업무입니다. 자, 그렇다면 위생팀은 어떤 업무를 하게 될까요? 위생팀은 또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죠. 어린이집에 직접 가서, 유치원에 직접 가서 그곳의 주방을 직접적으로 보는 역할을 합니다. 냉장고도 열어보고 또 환풍기나 정수기 관리, 소독기 관리, 여러 가지 관리 항목에 따라서 어린이집의 위생관리, 안전관리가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지 꼼꼼하게 확인을 하고요. 또 마찬가지로 조리사 선생님에게 교육을 하고 교육 자료를 개발하기도 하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조리원, 학부모, 원장, 아이들에게 위생, 위생교육을 하고 또 위생교육 자료를 개발하기도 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기획팀은 사실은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는 정부에서 만든 센터이기 때문에 서류적인 업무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런 모든 자료들, 통계 같은 것들, 서류적인 부분들, 모든 부분들을 관리하셔야 되는 곳이에요. 정말 중요한 곳이죠. 일 년의 사업의 계획, 그리고 또 일 년 사업의, 일 년 사업의 보고, 통계, 정산, 이 모든 것들을 통괄적으로 관리하는 곳이 바로 기획팀입니다. 대부분 팀장님들이, 총괄 팀장님들은 대부분 이 기획팀하고 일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기획팀 분들은, 어, 영양사의 위생 영양적인 부분들보다는 서류적인 부분들을 좀 더 많이 감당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저의 개인적인 견해입니다. 우선 힘든 점은 먼저 서류적인 부분이 가장 힘들어요. 서류적인 것들이 굉장히 많고 어, 요구하는 서류적인 업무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감당하는 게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두 번째 힘든 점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지금 일하는 업무 환경이나 센터의 분위기가 정말 좋은 편이에요.
그런데 사실은 사람들이 모인 곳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어, 음, 의견이 맞지 않거나 어, 좀 어려운 상사분이 계실 때에는 이런 부분이 좀 힘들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기관이나 다른 여러 직장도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해요. 이거는 사회생활에는 어쩔 수 없는 부분이겠죠. 그리고 또 세 번째 힘든 점은 아마 좀 너무 남들 앞에서 나서거나 말하기 힘들어하거나 남들 앞에서 나서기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기획팀 같은 경우에는 서류적인 업무가 많기는 해요. 다른 센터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센터의 직원들은 직원 수가 적기 때문에 전 직원이 다 교육에 들어가야 되고 전 직원이 어떤 여러 가지 행사 같은 것이 있을 때 모두 사람을 대해서 어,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하고 교육도 해야 되고 어, 조리원 선생님 안녕하세요, 뭐 어, 혹시 이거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우리 친구들 안녕. 선생님은 오늘 우리 친구들을 교육하기 위해서 왔어요. 뭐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사람들 앞에서 말하기 싫어하실 수 있잖아요. 이런 분들에게는 약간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본인의 성향을 잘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 좋은 점은 저는 정말 이 직업이 잘 맞아요. 저는 누군가에게 교육하거나 말하거나 나서는 걸 정말 좋아하고 사람을 만나서 대화하는 걸 너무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이 직업이 정말 잘 맞고요. 또 좋은 점은 센터의 분위기가 좋고 일하는 동료의 분위기가 좋으면 정말 즐겁게 일을 할 수가 있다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아무래도 다른 급식시설 같은 경우에는 일요일이나 공휴일에 출근해야 되는 경우가 간혹 있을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센터 일 같은 경우에는 특별한 행사가 아니고는 어, 공휴일이나 뭐 국가에서 지정한 휴일에는 절대 나오지 않습니다. 토요일, 어, 일요일에는 무조건 업무가 없고요. 공휴일 업무가 없고요. 그래서 워라밸이 좋다는 거. 네, 워라밸이 좋다는 게 정말 큰 강점이고요. 그리고 연차 사용이 어, 저희 센터 같은 경우에는 자유로운 편이에요. 연차가 일 년에 저는 지금 사 년 차라서 십육 일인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십오 일로 알고 있어요. 센터 일 같은 경우는, 어, 센터장님과 팀장님이 잘 이런 부분들을 이해해 주신다면 네, 연차 사용이 조금은 자유롭고 또 연차들을 모두 소진하는 것을, 어, 권유하고 있다는 것. 네, 이런 부분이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영양사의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호봉인데요. 기타 개인 사업장에서 일을 하다 보면 매년 연봉 인상, 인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그런데 저희는 일 호봉, 이 호봉, 삼 호봉, 사 호봉, 호봉제이기 때문에 개인의 업주의 사정에 의해서 연봉이 오르는 것이 아니라 어, 나라에서 정해둔 호봉대로 연봉이 오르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 안정적이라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저는 솔직히 운전 같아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운전을 좀 일찍 시작해서 학생 때부터 제 차가 있었고요. 그래서 운전이 좀 수월한 편이었어요. 그래서 면접 볼 때 이런 부분들을 자신 있게 말했고요. 이런 부분들이 충분히 어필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자차가 없, 물론 센터마다 센터 차가 있, 출장 차가 있는 경우가 있는데 출장 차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출장 차가 없는 경우에는 자차를 필요하는 경우도 때로는 있고요. 출장 차가 있는 경우에는 운전 면허 있으시고 운전만 잘하시면 어, 충분히 일하시는 데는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준비할 거는 사실 식단을 짜거나 위생관리를 하는 부분들은 여러분이 지금 하실 수도 없고 면접에서 그렇게 크게 당락이 되지는 않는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부분들은 현장에서 배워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좀 추가적인 부분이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해봤어요. 이거는 어, 얼만큼 플러스가 되는지 저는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지만 아무래도 어린이들에게 교육하는 부분이 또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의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어린이들에게 직접 가서 교육을 하기 때문에 아동 요리 지도사라든지 아니면 뭐 쿠키클레이 자격 지도사라든지 이런 여러 가지 아이들을 대할 수 있는 뭐 동화 구연이라든지 이런 아이들을 대할 수 있는 능력이 좀 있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 아까도 말씀드렸죠. 저희 센터 행정적인 업무가 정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컴퓨터 능력이 중요시 여길 것 같아요. 파워포인트 자격증이라든지 아니면 엑셀, 그리고 한글 문서 작성 능력도 중요합니다. 어, 또 포토샵이나 이런 기타들을, 기타 여러 가지들을 잘하면 센터 일에서 써먹을 수 있는 게 진짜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런 부분들을 이력서에 쓰신다면 아마 큰 강점으로 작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글쎄요, 저는 사실은 큰 꿈 없이 이곳에 들어왔는데 누군가를 가리키는 게 저한테 참 많은 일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센터에 와서 일하면서 가장 좋았던 건 누군가에게 교육할 수 있고 그 교육의 효과로 인해서 바뀌고 있다는 게 기쁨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또 다른 여러 가지 지도사 자격증을 따 나가면서 지도사의 길을, 그리고 좀 교육의 길을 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어요. 아무래도 센터에서 일하게 되면 서류 처리 능력이 정말 많이 늘어나고요. 그리고 사람을 대하는 방법, 나중에 다른 그 어디에서 일하시더라도 음, 정말 많이 성장해서 나갈 수 있는 곳은 확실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 센터가 전국에 이백 개가 넘는 곳이 있어요. 그래서 어, 정부에서 이 사업을 저-, 결코 없앨 수도 없고 계속해서 키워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취업을 하게 되시게 되면 안정적으로 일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연봉은 정확히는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사실 영양사 도우미 사이트에서 검색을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어느 정도 알 거라고 생각을 해요. 연봉이 높지 않다는 거 다들 아시죠? 네, 그래도 조금 다행인 것은 <laughs> 내년이 되면 최저시급이 올라서 연봉이 조금 오른다고 하니까 그래도 좀 다행인 것 같고요. 연봉은 일하는 양에 비해서는 그렇게까지는 많다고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게까지는 많진 않아요. <laughs> 그렇지만 분명히 성취감이나 분명히 보람이 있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또 연봉이 어, 기타 다른 영양사에 비해서 아예 낮은 편은 또 아니에요. 야근을 하거나 출장을 가거나 하면 출장비나 야근 수당이 주어지는 거는 정말 철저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걱정하지 않고 오셔서 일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있을 것 같은데 제가 오늘 사실 급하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말도 좀 어수선했고 정리되지 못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나중에 지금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에게 질문을 받고 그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해드릴 거고요. 어, 그리고 또 다뤄보고 싶은 부분들은 어, 아무래도 지금 급식관리지원센터 고용의 안전, 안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저희가 지금 다 비정규직 영양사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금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 비정규직인 이 문제가 방향성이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지, 지금 현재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추구하는 인재상이 구체적으로 무엇인지, 영양팀의 영양사가 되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위생팀의 영양사가 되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기획팀의 영양사가 되려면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그리고 큰 센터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작은 센터로 가기 위해서는 어떤 걸 준비해야 되는지, 자소서에 무엇을 쓰면 좋은지, 이런 여러 가지 꿀팁들 이 탄으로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자세한 질문들, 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그거에 대해서 최대한 최선으로 준비를 해서 여러분에게 모든 걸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어린이급식관리지원센터에서 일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많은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이 저희 센터에 와서 즐겁게 일하시고 또 즐거운 직장으로 서로 같이 화이팅하는 네, 그런 영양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비 영양사 선생님들 너무나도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안녕.